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견고한 플라스틱 다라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믹싱볼, 대야로 활용 만점. 28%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합리적인 쇼핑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국산 고급 스텐 믹싱볼 5종 세트로 요리가 더욱 즐거워집니다. 야채 세척부터 반죽, 샐러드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국산 선학 스텐 다라이. 넉넉한 크기로 김장부터 믹싱볼, 대야까지 유용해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까사베니 그란데 스텐 다라이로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믹싱볼, 대야로 활용 만점. 지금 23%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다용도 믹싱볼, 커피메이커, 머신에도 딱 9,000원으로 주방을 업그레이드하세요. 활용도 높은 믹싱볼로 맛있는 커피와 요리.